안녕하세요.
차 좀 보러 왔습니다.
어떤 걸로 보시겠어요?
와. 아, 이게 제 몸이 작은 편이 아닌데 이게. 야, 이 텐트 좋구만. 어, 이거 야. 좀 자고 가도 될 것 같은데. 이게 이게 다 다 이게 야 이게 세상에 뭔 일?
고객님, 옵션 선택은 다 하셨고 틴팅은 어떻게 해드릴까요?
아니 뭐 이제 뭐 있어요? 서비스로 해주세요. 예.
뭐라고요? 아니 고객님, 차 좋아한다면서 요. 우씨.
아! 아!
아니 차 고르는 데는 몇 개월이나 걸렸으면서 앞으로 차를 타는 시간 동안 고객님과 고객님의 가족 그리고 이 소중한 차까지 몇 년 동안 영향을 미칠 틴팅 필름인데 정작 이 중요한 틴팅 필름은 일 분도 고민 안 하고 서비스로 해달라고? 요? 고객님! 고객님? 고객님? 틴팅은 서비스로 해드릴까요?
아, 아니요. 저 브이쿨로 하려고요.
중요한 걸 아시네요.
The only luxury tinting film. V-KOOL.
역시 컬러감까지. 야.